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 점 육 퍼센트 빠졌는데 빠진 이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 이십이 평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십이 평에 대한 부분은 평균 가격이죠. 이십 일 동안 평균 가격 대략 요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십 일 동안의 저가가 계속 높아지는 상황이 정확하게 한번 찍어가지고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십 일 그냥 여기서 쭉 찍으면 돼요. 어차피 이동평균선을 구현하는 게 평균 가격이니까 이십일 일 찍혀있죠? 여기 빼고 딱 이틀 지나면 이십이 평의 저가, 이십 일 동안의 저가가 올라오기 시작하죠. 무슨 이야기냐? 이십이 평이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다. 머리 위에 장기 평선이 있죠. 한 번, 두 번. 자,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월달, 삼월달, 사월 초까지 정확히 사월 구일날 딱 나왔죠. 사월 구일날이 무슨 일이냐? 미증시가 바닥을 찍고 십이 퍼센트 상승한 날입니다. 자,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미증시는 방향이 잡혔다. 방향이 상승 추세로. 왜? 트럼프가 원하니까. 정책을 그렇게 가지고 가야 되니까. 이때 이월달 지나오면서 삼월달까지 이때 무슨 이야기가 있었냐면 정책 안 바뀐다. 절대 안 바뀐다. 관세 무조건 때릴 거다. 계속 그랬거든요. 왜? 주식시장이 떨어지더라도 채권시장까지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죠. 왜 이런 부분들이 있느냐? 자, 주식시장 보면서 채권시장을 연계시켜서 봐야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타점 잡고 어떻게 매매를 할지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자, 먼저 채권 금리 관련돼서 이야기들을 보면, 자, 미국 삼십 년물 국채금리 현재 시세입니다. 지금 시간은 십오 일 여섯 시입니다. 오후 여섯 시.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사 점 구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대기업에 다니셨던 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은행에 가서 신용대출 나오죠. 신용대출 받을 때 어느 정도 나옵니까? 뭐 금액 같은 건 신경 쓰지 말고 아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에 나올 겁니다. 지금 금리에. 근데 미국에서 돈을 빌리는데 미국 정부 보증 채권을 발행하는데 사 점 구오 퍼센트 이자를 줘야 된다니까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트럼프 정책을 봐야겠죠. 트럼프 정책 뭡니까? 미국의 부채를 줄이겠다. 이 바꿔 말하면 뭐예요? 이자를 낮추겠다. 자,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미국의 부채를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줄이게 됐을 때는 이걸 뭐라 그래요? 긴축. 그러면 패권 전쟁에서 질 수 있겠죠. 이 패권 전쟁은 뭐예요? 에이아이 패권. 상대가 누구? 중국. 그러면 여기서 미국이 중국에 그냥 고개 숙여야 된다는 거네. 지금 보니까 물론 약간 조금 깨름직한 면이 있는데 어쨌든 중국도 급했다. 그래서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협상의 구간이 이 빠르게 타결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중국도 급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왜 한미반도체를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미국 이야기하면서 미국 채권까지 거들먹거리냐. 왜 그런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세요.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트럼프 정책하고 반하게 됩니다. 충돌해요. 상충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트럼프는 부채를 줄이고도 싶겠지만 이게 아니라 부채가 줄어간 만큼 금리를 낮추면 돼요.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뭐죠? 파월 의장, 연준 의장 보고 야 빨리 기준금리 낮춰, 낮춰야 돼. 계속 압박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코멘트를 하면 할 때마다 이 삼 개월치 보세요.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죠. 폭발적으로. 일 년치 볼까요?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에 쭉 빠지다가 갑자기 사월 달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다. 왜 이럴까요? 시장이 버틸 수 있는 임계점을 넘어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미증시는 더 이상 하락 추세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근데 단기간 반등폭이 컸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런 하락 구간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디서 만들어졌다? 미국에서. 뭐 때문에? 나스닥이 올라가니까. 나스닥이 올라가는 건 뭐예요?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나와야 되고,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나온다는 건 엔비디아의 수요 둔화 우려가 끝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시세 측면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사월 칠일을 기점으로 반등폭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 맞춰서 한국 시장은 시세를 확인하는 구간까지가 오래 걸린다 뿐이지 시세 확인 과정만 거치고 나면 한미반도체가 얼마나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일, 보인 종목인지는 뭐 다들 아시고 계시니까 굳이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만 원부터 시작해서 이십 배 올랐어요. 이십 배. 근데 실적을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왜 지금이 한미반도체를 사야 될 때인지 보세요. 작년 유월달 고가 얼마입니까? 십구만 육천이백 원. 자, 그러면 만 원 초반부터 시작해서 십구만 원이면 그냥 이십 배 정도 올라왔다고 보면 되겠죠. 그럼 이때 당시에 실적이 올라온 부분을 보자고요. 이십사 년 결산 실적 언제 나오나요? 이십오 년 초에 나오죠. 이천오백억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십삼 년 결산 실적 언제 나오나요? 이십사 년 초반에 나와요. 그러면 이십삼 년도의 실적은 좋지 않았다는 게 되고 이십사 년도의 실적은 좋았다는 게 되는데 주가의 상승폭은 주봉으로 돌려서 보잖아요. 어때요? 만 원부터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육만 원 정도. 여섯 배 올라가고 그리고 육만 원부터 세 배가 더 올라갔어요. 뭐 삼 점 몇 배 되겠죠. 십구만 얼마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볼 수 있나요? 실적이 딱 피크를 찍었을 때, 아니 주가가 피크를 찍었을 때 실적은 지금이 더 좋다. 근데 실적의 증가 폭을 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이십삼 년도 삼백억, 근데 이십사 년도 이천오백억. 몇 배예요 이거? 대략 여섯 배, 일곱 배 정도 되죠. 근데 상승 시작점 얼마? 만 원부터. 그러면 시계열을 쭉 요, 여기까지 땡겨와서 보면 어떻습니까? 만 원부터 팔만 원. 얼마 올랐어요? 한 일곱 배 정도 올라간 거예요. 그럼 주가는 뭔가 급등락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적에 따라서 간다. 하지만 시간차가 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한미반도체 실적이 잘 나오는 것? 그거 아니잖아요. 다들 알죠? 주가가 올라가는 거. 우리가 원하는 건 요거 아닙니까? 그러면 실적하고 주가하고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요걸 파악하는 게 맞잖아요. 그게 시세라고요. 그게 시세고 신고가 구간, 가격대를 확인하고 매매하는 거라고요. 그러면 한미반도체를 매매하는 과정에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아니 기준이 돼야 되는 거. 첫 번째 삼성전자. 삼성전자하고 한미반도체 관계 안 좋은데요? 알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꺾이면 하이닉스 올라갈 수 있어요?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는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봤으니까 하이닉스 굳이 안 꺼낼게요. 뭐 다른 것들, 뭐 테크윙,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런 것들. 이거 뭐예요? 에이치비엠 장비주들. 이런 종목군들 중에서 장비주들 중에서 대장은 어디예요? 한미반도체잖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시세 형성이 안 됐을 때는 무조건 대장주를 해야 돼요. 근데 거기서 기준이 잡는 거 삼성전자. 삼성전자 더 이상 안 빠진다니까요. 그럼 삼성전자가 오만 원 이탈하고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엔비디아 빠져야지. 엔비디아 빠지면 어떻게 돼요? 나스닥 빠져야 되잖아요. 근데 나스닥 빠질 수 있다 없다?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다. 트럼프가 지금 뭐라고 있는지 우리가 그냥 이 내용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트럼프 지금 당장 주식을 사야 할 때다. 이거 사월 십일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식 사기 가장 좋은 날이다. 디제이티. 대문자로 그냥 딱 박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오월 구일까지도 트럼프 지금 당장 주식을 사야 될 때 이 나라 미국은 로켓과 같을 것이다. 왜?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근데 우습게도 그게 됩니다. 그쵸? 돼요. 그리고 이걸 예상이 아니라 확인하고 이제 해야 된다고 했었던 건 강프로밖에 없다. 매매는 여기 나스닥이 다 빠졌습니다. 요걸 보는 게 아니에요. 주식을 보더라도 보세요. 삼성전자 지우고 좀 크게 볼게요. 한미반도체 오만 팔천이백 원. 어, 지금 팔만 원이니까 이때 샀으면 너무 큰 수익이겠네. 이걸 보라는 게 아닙니다. 오만 팔천 원이네. 미증시 보니까 어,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은데 그래서 사는 게 아니라 미증시 안 빠질 것 같은데 미증시 올라가고 엔비디아 올라가고 삼성전자 더 이상 안 빠지는 거 확인하고 하이닉스 다시 반등하는 거 확인하고, 하지만 실적은 더 이상 확인할 필요가 없죠. 실적은 지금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조, 앞으로 더 좋아져야 돼요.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황도 계속 나오죠. 티씨본더, 그쵸? 에이치비엠 포를 준비한 티씨본더. 키는 한미반도체에서 쥐고 있는 겁니다. 하이닉스의 관계 전혀 고려하지 마세요. 아, 지금 트럼프가 급하게 움직이면서 뭐라고 있죠? 전 세계를 떠돌면서 그 육천억 달러짜리 비행기 받았다고 그러네요. 그거 가지고 또 말이 많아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딱 한마디 합니다. 미국 정부 이름으로 받았다. 그건 주는데 안 받냐? 받지? <laughs> 이제 이러고 있어요. 우리나라였으면 난리가 났겠지만 어쨌든 그쵸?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고 있다. 근데 시세가 확인된 결과 시세는 나올 수밖에 없다. 원래 주식시장 그렇게 움직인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이렇게 보면 급등했다가 급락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적을 보면 만 원부터 쭉 올라간 팔만 원, 대략 한 일곱 배 정도, 만 원 초반이니까 만 이천 원 정도부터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대략 팔만 원이면 일곱 배 정도죠. 실적 증가폭이 일곱 배 정도 된다. 그러면 일 년, 이 년, 이 년 반의 기간 동안 실적과 주가가 맞아졌다. 그럼 지금 더 이상 빠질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에이치비엠 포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왜? 지피유에 대한 새로운 수요. 지피유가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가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뭐가 필요해요? 에이치비엠 필요하다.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뭐가 필요해요? 티씨 본더 장비가 필요하다. 근데 하이닉스와의 관계가 안 좋네. 한미반도체는 다변화시킬 수 있다. 어디를? 거래처를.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삼성전자, 또 하나 마이크론. 그쵸? 근데 생산량 측면에서 가장 높은 건 어디예요? 삼성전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이치비엠을 생산하는 양은 하이닉스가 더 많아요. 하지만 삼성전자도 못지 않습니다. 크게 차이 안 나요. 하이닉스가 십이면 삼성전자가 팔 정도 생산합니다. 근데 레거시 반도체 쪽으로 가잖아요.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합산해서 생산하는 것보다 삼성전자 생산량이 더 많아요. 그러면 엔비디아는 고객사를 다변화시키고 싶겠죠. 하이닉스 독점 공급 받고 싶겠어요? 가격 협상력에서도 떨어지는데 더 가격을 낮추고 싶겠죠. 젠슨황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장사왕이라고 부릅니다. 젠슨황 회장이 정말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라인업 배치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예를 들어서 칩 하나 만들어 놓고 요만큼 잘라가지고 요거 팔고, 요만큼 잘라가지고 요만큼 팔고, 요만큼 잘라가지고 싸게 팔고 요거 하거든요. 지금 중국의 에이치 이십 있죠. 여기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들어가거든요. 지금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에는 한미반도체 장비 안 써요. 삼성전자하고 한미반도체 관계 안 좋으니까. 그러면 에이치 이십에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에이치비엠 쓰리가 들어가요. 에이치 백 그리고 비 이백 그리고 앞으로 나올 지비 삼백은 여기에는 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은 뭘로 만들어요? 티씨 본더, 한미반도체 장비로 만들잖아요. 근데 둘이 관계가 안 좋아졌네? 그럼 삼성전자가 가장 생산 많이 하네? 어? 근데 엔비디아가 다시 뭘 만들었어요? 중동 쪽으로 보내네? 어? 지금 상황 보니까 중국 쪽으로도 풀어질 좀 그런 분위기네? 어떻게 해요? 당연히 삼성전자 쪽으로 붙었을 때 장비 수요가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 가장 중요한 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원래 이쯤 돼서 한 요 정도 되고 요렇게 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요만큼 떨어진 건 왜 그래요? 관세 관련된 시장 문제 때문에. 그러면 이 구간부터는 다 회복했죠. 여기부터는 본래 추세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지만 가격 확인 필요하고 저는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미반도체와 함께 같이 매매를 해야 될 거, 뭐 테크윙이나 이런 종목군들, 뭐 삼성전자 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주도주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겠고요. 지금 방산 좋잖아요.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가 이런 종목군에 해당합니다. 이 다 뭐예요? 신고가, 신고가. 그쵸? 주도주를 매매해야 꾸준하게 수익 구간 만들 수 있고 그 주도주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행하는 내용들을 보면 그래요. 보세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약세 마감. 오늘 내용입니다. 자, 내용 보세요. 오월 십오일이죠. 쭉 이렇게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약세 마감. 단기 조정 시작됐다. 중요점. 추세는 계속 상승 추세. 미증시 포함. 왜? 트럼프가 원하니까. 지금이 주식을 사야 될 때다. 재테크의 달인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자, 삼월에서 사월 초 시장이 하락했었던 이유. 트럼프가 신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다르다. 주도 섹터 조선, 원전, 방산, 반도체 플러스 바이오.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 필수. 보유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한 주도 팔지 말아라. 알테오젠 십육 일부터 다음 주까지 반등 확인 후 매매 예정. 한미반도체, 반도체 매매 시작됐고요. 대형급은 정해져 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플러스 에이치비엠 장비주. 장비주의 대장은 한미반도체. 그리고 방산 쪽. 그쵸? 모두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돈 번다. 이런 부분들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그대로 같이 진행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여기 삼성중공업인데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고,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했죠. 이 B라고 찍혀있는 게 매수예요. 십칠 퍼센트 수익. 언제? 삼월 십구일 날. 그쵸? 시장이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그쵸? 꺾이는 거 보고 매도하니까 그냥 빠지잖아요. 고가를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고가 잡으려고 하면 여기까지 물려있다가 이제 또 파, 또 살까 하면은 어, 시장 때 무서워서 못 사고 이런단 말이야. 그냥 떨어지면 팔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는 겁니다. 그, 그게 쉽게 말하지만 어려운 거 알아요. 어려운 거 아는데 이걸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월 초에, 그쵸, 제가 매수한 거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었던 내용처럼 있죠. 그러면 십이월 일월 달엔 뭐 했느냐? 한화오션. 한화오션 뭐예요? 또 조선주입니다. 왜 조선주를 이렇게 할까요? 한화오션이 가장 강하게 치고 갔거든요. 가장 빠르게 신고가 만들었거든요. 이 구간에서는. 그쵸? 그런 결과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런 구간이 나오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한화오션뿐만이 아닙니다. 내용 보시면 에이비엘바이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이후에 매매한 결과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든 내용들을 신고까지만 정확한 내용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하게 가격 보셔야 되고요. 칠십 퍼센트대까지 수익 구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시장의 도움도 필요하지만 첫 번째 시작점은 모두 동일하다. 그러면 이론상으로는 뭘 봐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판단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거의 다 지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단기간에 미증시도 그렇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 반등폭이 꽤나 나왔어요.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미증시는 거의 추세 복귀를 했다고 보면 되고, 한미반도체 중요합니다. 매수해야 돼요. 지금 보유해야 되고, 티씨 본딩 장비 에이치비엠 포를 준비할 수 있는 티씨 본딩 장비가 한미반도체에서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구간 잡아야 되지만, 한미반도체와 함께 어떤 주식 계좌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건지, 예를 들어서 뭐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거 이렇게 칠십 퍼센트씩 터지죠. 최근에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게 아닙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재룡 산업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사 퍼센트. 그쵸? 하나 더 볼까요? 자람테크놀로지 쭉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 칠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발생한다. 매매 구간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만, 한미 반도체와 함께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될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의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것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